예, 반갑습니다. 799번 계속해서 풀어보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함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X에 대한, 하얀 분필. <laughs> X에 대한 2차 방정식 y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의 그래프와, 그럼 그래프 개형 그려볼까 대충? 그렇지. x 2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그래프와 직선 y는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빼기 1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대. 아, 뭐 대충 이렇게 그러니까 접한대요. 그렇죠? 그럼 y는 이 식이 y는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빼기 1. 오케이? 이게 1차 함수한 조건이 없으니까 a가 0이 돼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먼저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친구들? 그렇지. 연립해야 되지. 그렇지. 연립하여서 2차 방정식의, 그렇지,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겠죠. 접하니까. 그래, 안 좋은 친구들. 그럼 연립합시다. Y 대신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겠네. A 제곱이네요, 우리 친구들. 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로 묶을까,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2로 묶으면 k 그 다음에 빼기 a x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 k제곱 플러스 k가 돼. 는 0. 이놈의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돼. 접하니까. 중근을 가진 조건이죠. 그럼 짝수 공식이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k 빼기 a의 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빼기 1 빼기 k제곱 빼기 k는 0이 돼야 돼. 그런데 k 값에 관계없이잖아. 그렇지. 그럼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 값에 관계없이 k에 대한 항등식이잖아. 그럼 우리 추억 돋죠, 우리 친구들? 그럼 k에 대해서 무슨 차순? K에 대한 무슨 차순? 내림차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바로 할게. K제곱, K제곱 사라지죠. 그러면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a제곱 사라진다. 그렇지? 플러스 b 빼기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되죠. 는 0. 그럼 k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k1차, k1차 위로 올라갈게요. 그럼 마이너스 2a 빼기 1k, 그렇죠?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놈이 0, 이놈이 0이 돼야 되지. 이게 0k 플러스 0이니까. 오케이. 그럼 a가 얼마니, 우리 친구들? 고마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b가 얼마나 돼? 그렇지, 고마워. 1이 돼요. 근데 두 수차의 두 배를 구해야 돼. B 빼기. B 빼기 a니까 2b 빼기 a, 그 다음에 b 빼기 a가 1 빼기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죠. 2분의 3 곱하기 2니까 답은 3, 3, 3이 되겠어. 다시 한번 이 직선의 방정식과 그렇지 2차 함수의 연립한 이 식이 그렇지 접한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0이 돼야 돼. 중근을 가진 조건. 근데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항등식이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